원래는 분할 익절을 하면서 진행하려 했는데 그냥 한번 해봤어요. 근데 정말 이제 답답한 게 하나 있어서 얘기를 하자면 여러분들 42 마이너스 42는 빵입니다. 롱을 42개 잡고 숏을 42개 잡으면은 빵이에요. 빵은 뭔 말이냐, 포지션이 없어요. 단순 계산조차 <laughs> 못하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이건 그냥 이때부터는 빵이에요. 이게 무포예요. 무포. 그리고 하나 더, 손절은 손해를 봤다고, 익절은 이득을 봤다, 본전은 본전이다. 이 단어조차도 잘 모르는 분들이 꽤 되더라고. 크로스로 양빵 안 잡고 격리로 잡는 이유가 있나요요? 크로스나 격리나 사실 똑같은 거라니까요. 똑같은 거라고. 근데 이게 뭐가 다르냐면, 근데 하나 다른 건 포지션을 여러 개 열 때 크로스는 지 좆대로 형님이 A, B, C, D 포지션이 있는데 증거금을 형상가 이거를 지 좆대로 맘대로 <laughs> 꼴리는 대로 설정한다고 얘가. 근데 isolated는 내가 유연하게 증거금을 넣고 빼고 이게 되죠. 그러니까 A 포지션이 청산당할 것 같으면 A에 넣었다가 B에 넣고 이런 게 된다고. 이걸 내가 왜 설명해줘야 돼? 이것도 모르는데 씨발 코인 왜 하는 거예요? 아, 이 참 진짜.